느낌이 A.
A 지점 적 발견. 공간 이동.
아, 죽어버렸어요. 할 수 있었는데. 야, B link.
장난치냐?
체임버. 잡을게. 못 잡았어.
야, B야, B.
나 믿어, 근데. 나 안 죽는 거 알잖아. 나 닉네임부터 오퍼레이터.
나 갈게.
아, 야, 아니, 잡을 수 있었는데 연막을.
연막을 쳐버렸어요. 내가 대신 먼저 죽어줘가지고 너가 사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baiting 해줄게.
확실하게 처리하자고.
Skill baiting 해줄게. 기다려봐.
그게 뭔데?
근데, 아, 내가 순풍 킨 다음에 먼저 뺄게. 너가 나가, 이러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, 나이스. 어때?
큰일 날 뻔했다.
야, 그냥 high mid 존나 쏘면 안 돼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와인인 듯?
잡았어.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 여기.
B, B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igh mid.
무결점 플레이.
오퍼임?
의무병 처치.
어디 공인지 모르겠음. B 사이트는 살려야 돼.
잘 가.
궁, 그랬어. 아, 이걸 왜 죽어?
끝난 것 같네.
이제 이건 제 겁니다.
오빠.
어이쿠! 이.
폭탄 받아라! 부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거 나만 바라보고 와, 와.
하하! 나 순풍도 안 쓴다, 그냥.
나 오른쪽 봄. 아? <laughs> 이거 오퍼 남지?
똑똑해봐라. 시야 차단.
잡았어.
야, 오면 뒤에, 오면 뒤에! 피해. 아, 나 텔, 아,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, 진짜.
오, 쉣.
실명 시야 차단.
야, 야, 안에 버키. Heaven two? Trap.
레전드, 와. 클래식은 못 잡는다니까.
숙이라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98. 아, 헤드 하나, 몸샷 하나, 다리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상대 체임버 오퍼.
아, 까비. 앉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포탑 뭐야, 포탑.
바이.
포탑, 야, 포탑 여기 깔려있다.
똑똑해봐라.
뭐지?
오, 포. 아, 이거 안전하게 하는 게 낫지 않나? 근데 픽을? 세이지도 보여, 너 거기 굴러가면.
적군이 한 명
오!
셋.
남았습니다.
오!
아니? 나는 도박을 즐겨. 도박왕 김스카. 흐에.
어때, 못 부수나?
파티는 끝났어. 하나는 됐고.
안 좋다.
오멘도 세이지 있는 곳에 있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나이스.
여기 있었구나.
해야지.
공격팀 승리.
아, 우리 진짜 합 미쳤다.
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지렸다 이거.